어, 지랄을 하네, 그냥. 저기서 쳐맞고 진짜. 이 새끼들 까따로 들고 방송을 해야 되나.
새끼가, 씨.
음, 몰라.
이거 뭐야, 이거 언제 거야, 이거? 집에 뭐 이런 방망이가 다 있네.
그러니까 뭐 어디다 쓰는 거야?
개 씨발 어세 중이에요. 저런 새끼 나한테 두드려 맞아야 돼. 인정?
근데 뭐 시켰대?
몰라.
맛있는 거 시켰으려나? 예.
뭐야, 씨. 얘들아, 가오 잡지 마라. 죽는다. 스치면 간다. 어? 부산 내 나발이다. 부산은 진짜 제 나발이에요. 어?
스치면 가는 게 아니라 새끼 한 세 번 뛰면 이 새끼가 지쳐가지고 헉대는 <laughs> 새끼가 뭘 스치면 가, 스치면 가기는. 아유 진짜. 아, 근데 범프 형님은 어디 가신 거야?
음.
본인 방송 키고.
몰라. 저 가오 잡으라고 하지.
예.
어, 아, 반갑습니다. 우리 다비님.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 이런 새끼들은 뭐 재미가 없어요. 항상 시청자 수. 어? 자, 지금 이런 새끼들은 그냥 바로 블랙 쳐먹고 보지 말고. 어. 오늘 원래 범프 형이랑 이제 원래 친하기 때문에 저는 보러 왔어요. 예. 근데 뭐 이 새끼가 뭐 참교육 시킨다네요, 저를. 음, 잘못 있나? 아, 승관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나 옷을 이 한 벌밖에 안 가져왔어요. 한 벌밖에. 음.
아, 너 좀 이따 해명.
자, 이거 해명부터 할게요.
그니까 그 빨리 해. 아.
자꾸 이제 뭐 수장이 뭐하냐 이런 지랄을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원래 제 경기가 아니에요, 오늘. 그래서 저는 부산에 간다고 말했어요. 미리 일정을 잡았어요. 저는 다음 주에요. 원래 오늘 경기가 백금 대 무엔터예요. 아, 무클랜이에요. 예? 저는 그런 줄 알고 저는 미리 잡았고요. 근데 삼 일 전에 기운다가 전화가 왔어요. 이런데 혹시 바꿔줄 수 있냐. 그래서 저는 일정을 땡길 수 있었다. 어, 네, 알겠습니다, 형님. 그랬어요. 일정을 땡길 수 있을 줄 알고. 근데 일정을 못 땡겼어요. 왜냐면 저도 흉가를 가야 되고 하고 하니까 완전히 여기 와서 뭐 스타크래프트만 하고 갈 수는 없잖아. 어? 근데 이제 연보성이 있으니까 나는 수장을 어, 그렇게 하면 되겠다 해가지고 연보성한테 넘긴 거예요. 아시겠어요? 예?
오늘 노는 거 아니잖아. 이거 하고 흉가도 오늘 갈 거야 안 갈 거야?
그래. 가야지.
예. 이 흉가 흉가.
왜냐면 이것 때문에 할 수는 없지. 왜냐면 스타는 항상 할 수 있는 거고, 부산은 내가 뭐 맨날 올 수 있는 것도 아닌데. 쓰레기년 하시는데, 니가 더, 어, 한국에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세국에, 세국에 감사합니다. 별부 새끼, 이걸로 그냥, 개새끼, 돼지 새끼, 씨바 새끼, 이러면 존나 두드려 패야 돼.
야, 이쯤 되면은 너도 허세 그만 피고 한 번 정도 진짜 해봐.
뭐, 누가 이 새끼야.
쌍남자답게. 맨날 말만 하지 말고. 맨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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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새끼, 뭐, 이거, 이거 하지 말고, 진짜 버프 형 오면 존나 멋있게 한번 해봐.
응?
어? 맨날 그러지 마.
아, 그래? 아, 감사드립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용류는 왜 왔냐? 이랬는데 운전하래서 왔는데요?
오늘도 존나 소름 끼쳤는 게 뭔지 아십니까, 형님들?
운전만 하면서 운전만 해. 그 옆에서 꼽싹 껴가지고 밥 처먹지 말고.
아,
아니, 운전해야 되면 운전만 해야지.
돈이나 갖고 돈이나! 부산까지 오면서 카드도 안 들고 와가지고, 씨.
아, 이 양반이 실수하시네, 지금.
와, 오늘 아침에도 돈 없어갖고 삼십만 원 빼줬다니까요. 모텔비도 없어가지고.
감사합니다.
부산까지 오면서 새끼 돈도 안 가져와. 미친 새끼 진짜. 아, 오셨습니까, 형님?
돈, 돈, 돈 얘기하지 마, 좀! 아!
이 새끼들 너무 시끄럽네. 응? 남의 집 와가지고. 야.
예.
아, 근데 니 강원랜드 진짜 블랙, 블랙하우스 진짜 실화가?
예?
아니, 봤나?
아, 저 제가 봤어요. 진짜 십만 원 들고 나왔어요. 진짜.
어?
십만 원.
십만 두고 나온 니 봤나?
예, 진짜 봤어. 그거는. 예.
어, 그러면 진짜 같네.
예. 왜요?
아니, 이건 거짓말이라는 소문이 있더라고. 그래, 도박에 완전 빠져가지고, 아직까지도 도박을 못 끊고 있다.
아니, 진짜 거짓말 안 하고 그날 제 설명을 해드리면 족구랑 저랑 하다가 원래 그냥 한 백만 원씩 해요.
음, 음,
저희 진짜 진짜 소량을 하거든요.
음,
왜냐면 많이 하면은 괜히 좀 그러니까.
음,
근데 하다가 그날 새벽 다섯 시까지 했나 우리가? 했는데 원래 백만 원 하면은 따기도 하고 꼴기도 하고 하잖아요.
음,
그래서 뭐 한 시간도 하고 두 시간도 해요 막.
어.
막 근데 그날따라 막 오 분에 막 이렇게 다 빠지는 거예요. 거는 게.
그 얼마 꼬랐는데, 그날?
그래가지고 그날 한 육백인가?
육백만 원 꼬랐어? 어?
<laughs> 육백 걸고 나가면서 이 씨발 막 하면서 막 세상에 있는 욕 다 하더니 갑자기 입구에서 블랙리스트 어디냐고 해가지고 가가지고 쓰고 왔어요 진짜.
아니, 그러면 블랙리스트 하면 십만 원 주잖아. 그럼 니 이때까지 카지노에 갖다 준 돈이 얼마야?
그걸 말해야 됩니까?
아니, 그걸 말해야지, 당연히. 솔직히 얼마, 이때까지 뭐 따고 꼴고 했을 거 아니야. 맨날 꼴진 않았을 거 아니야.
몇 천대요?
몇 천?
예.
아, 진짜 사람 새끼 아니네.
아니, 그냥 따고 꼴고 했는 거 중에서 이제 네 주머니에서 이제 나간 돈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럼 몇 천이라고, 이 새끼야! <laughs> 아, 죄송합니다. 예. 아니, 뭐, 한 번만
아니, 얘들아, 잠깐만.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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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잘못한 거 없어, 잘못한 거 없어.
일로와, 일로와, 개새끼야.
죽어야 돼, 저 새끼. 예.
씨발놈 도망갔어.
아.
아, 존나 어이가 없네. <laughs> 응?
내, 내 몸에 손대지 마세요.
아, 앉아라.
아, 용나한테 손대세요.
아, 그냥 앉으라고.
제 분신이에요. 예.
아, 가까이 오나.
아, 손대지 마.
알았다, 가까이 오라고 좀, 이야기 좀 하게.
아, 근데 진짜 이 새끼는 혼나야 돼요, 진짜. 돈 쓰는 거 보면, 아.
그 혼나야 돼. 저 새끼 보면은, 이 새끼는 솔직히 니 뭐, 아니, 돈 어디 쓰는데, 이 새끼.
손대지 마세요. 진짜 이러, 이러고 있을게요. 예.
뭐 맨날 내 만나면 돈 십 원짜리 하나 안 쓰는데.
예? 와, 저한테도 그래요.
아니, 근데 니,
아, 날 좋아하지 마. 내가 방송 끄고 하면 솔직히 사주는 것도 있잖아.
그대로 가져가잖아.
아, 이 양반 진짜 실수하시네, 진짜.
와.
나를 뭐 개쓰레기로 만드네.
이 새끼 이거 카지노에만 돈 갖다 줄 줄 알지. 정작 씨발 뭐, 어, 음.
아니, 이 개새끼 어떤 새끼냐면은, 카지노 가면은 돈 따잖아요? 그럼 씨발 팁은 막 만 원, 이만 원씩 던져요. 팁, 팁은.
아, 아, 그 딜러한테. 어.
그러면서 우리한테 만 원 쓰면 존나 생색내고, 어저께 밥 사준 거 기억 안 나냐고.
와.
와.
존나 소름 돋는 새끼네.
전형적인 허세충. 딱, 딱 따면은. <laughs> 아니죠? 딱, 예.
존나 못된 것만 배워가지고, 이 새끼.
어.
아니, 이 형도 왔는데 왜 나한테만 그러세요?
아니, 그러니까 땡기라고.
아.
일단 니 일을 하고, 막, 그 다음에 비서 가야지. 용비서 바로 상경 가야지, 이
예, 예.
아, 저 비서입니까?
새끼야. 그래, 용비서래.
아, 감사합니다. 예. <laughs> 승진했어, 예.
음. 아니, 여러분들, 근데, 도박을 못하게 하려고. 아니, 진짜로 거짓말 아니고. 근데 니 솔직히 내랑도 카지노 몇 번 가고, 니 뭐, 아, 형님, 저는 진짜 다음부터는 절대 안 갑니다. 어?
형님, 형님이 이런 말 하시면 안 되는 게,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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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치, 그건 맞지.
도박은 절제를 해야 된다.
어.
어? 백만 원 걸고, 야, 이백 뽑아올게. 이백 딱 던지면, 야, 삼백만 더 해보자.
형님, 배팅 조금만 하십시오.
누나 잘하세요, 너나! 와, 이거 씨.
<laughs> 진짜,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딸 때까지 빼와. 그지? 딸 때까지.
아, 그럼 난 진짜 땄어.
아, 맞아요. 그때 백, 백만 원인가 따셨잖아요.
어, 어, 땄어.
예.
나 그때 꼴고 있다가 따고 난 바로 나왔어. 근데 내 이 새끼도 따고 있었어. 이 새끼도 따고 있었어. 그 내가 우리 다 같이 갔기 때문에 여러분들 다 따는 게 좋잖아요.
십육 개.
아, 감사합니다. 다 따는 게 좋잖아. 그래서 내가 백, 내가 삼백만 원 지고 있다가 백만 원을 따서 거의 사백을 딴 거지, 어떻게 보면. 그래 나가자 하니까 이 새끼들 뭐, 아, 뭐 좀 더 하고 싶다면서 뭐 기계 계속 돌리고 있고, 어?
제발 그만.
형님 먼저 가라면서.
그만 얘기하세요. 그날이 떠오르니까. 그만 얘기하세요.
니 그날 꼬랐지, 솔직히. 결국 꼬랐지. 어? 꼬랐네, 니는.
골랐습니다.
그러니까 다 꼴잖아, 결국에는.
그날이 그날이에요.
언제?
육백 날.
아, 진짜?
예, 형님하고, <laughs> 형님 가고 새벽 다섯 시까지.
아, 내 가고 나서?
형님 새벽 한 시인가 가셨잖아요.
와, 이 새끼 다 소름 돋는 새끼네.
형님, 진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진짜 항상 도박 생각나고.
아, 어떻게 해야 되지? 가줄게. 일단 줘봐.
아,
아니, 줘봐라. 아니, 잠시만 좀 안 때린다.
아, 자, 폭력 하시는.
아니, 야, 방송에서 그래. 폭력적으로 하면 안 돼. 줘봐라.
진짜 폭력.
아니, 하면 안 된다니까. 줘봐라니까. 어. 안 한다.
아, 아,
줘봐라. 빨리, 빨리 앞으로 땡겨. 아, 왜 이렇게 쪼는데, 이 새끼, 이거.
쫄지 마.
그래, 뭐, 욕는 봐봐라, 임마.
아, 난 때린다, 진짜.
아니, 안 때린다. 빨리 와봐라.
아, 존나 아파요, 이거.
알았으니까 빨리 오라고. 안 때린다니까. 이 새끼 왜 이렇게 쪼는데? 어? 바보가.
죄송합니다.
아니, 근데 여러분들 진짜 도박을 끊어야 돼. 왜냐면 니는, 아, 용느는 솔직히 뭐 아직까지는 조금은 해도 돼.
전 괜찮아요.
아,
아, 두 개를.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음.
정말 감사합니다.
아,
아니, 솔직히 용느는 어느 정도는 해도 돼.
저 더 해도 돼요?
아니, 무리하지 않을 만큼 그냥 진짜 뭐 어떻게 보면은 카지노라는 걸 그 스키 타러 가면서 한 번씩 이렇게 할 수는 있어. 근데 니는 안 되는 게 니는 연치가 있잖아.
아, 근데 그건 맞아. 진짜 연지가 있는.
맞잖아. 그러니까 지금부터라도 마음 잡고 막 돈 모으면은 그만 모을 수 있잖아.
네가 뭔데?
야, 이 새끼 올인 배팅하네. <laughs> 역배 먹으려고. 와, 이 새끼. 역배 오졌어.
와.
아니,
와.
도박 수의사가 이런 말하면 그래 납득이라도 하겠는데. <laughs> 아니, 이 형이.
야, 근데 이 형은 하다못해,
형으로서.
아, 예.
형으로서.
어, 이 형이 진짜 어떻게 보면 도박 중독자지.
아.
아, 예.
맨날 이거 다트 돌리니까. 근데 그 형은 돈을 버는 도박, 어, 그거지.
음. 그렇지.
어.
사람은 똑똑해야 돼. 똑똑 떨떨해. 용이가.
예, 이렇게 해야지, 임마.
어? 이 새끼가 이게 잘 모르는구만.
아니, 도박은 주작 없습니까?
도박은 주작, 카지노는 주작은 없지만은 딸 수 있는 방법이 아니지. 그러니까 무조건 카지노가 유리한 조건으로 되어 있지.
아니, 근데 오 대 오잖아요. 홀짝.
왜 홀짝이야?
플레이어 banker. 오 대 오잖아요.
플레이어 banker인데 잘 봐래. 플레이어, 자, 플레이어 banker야.
예.
근데 플레이어 banker인데 banker가 식스로 이겨.
예.
그러니까 banker가 이겼는데 식스로 이기면 돈을 절반만 줘. 그럼 이십을 배팅하면 십만 원만 줘.
예.
그게 카지노가 존나 유리한 거야. 유리한 아니지.
이십 배팅 했는데 왜 십만 원 줘요? 이십만 원 주지.
하, 진짜 대가리가 없나.
식스로 이기면은
그런 거 있어요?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이제 배, 그냥 이렇게 뱅커가 이긴다. 수수료 떼가잖아, 이 대가리 없는 새끼야.
아, 그건 팁이지. 얼마 안 돼가잖아.
그게 나중에 판단, 판수가 커지면 그게, 어?
반칙이지. 그렇지. 그게 만약에 예를 들어 백 판, 백 판을 쳐갖고 내가 오십 판, 그, 네 말대로 반반이야. 자, 오십 판 먹었어.
예. 예.
오십 판 먹었어.
예.
근데 그러면 본전이 돼야 되잖아.
예.
맞잖아.
예.
백 번 때려서 오십 판 먹으면 본전이 되는데 banker 식스가 만약에 그 중에 두 번이다.
예.
그럼 니 꼴고 있잖아. 그게 카지노가 유리한 거잖아.
그죠. 어.
정확하게 말하면 한 사십팔 퍼센트 정도 되겠네.
그렇지.
그래.
하면 할수록 돈을 꼬는 시스템이네.
근데 저는 약간 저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솔직히 저도 해봤잖아요.
아, 해봤지? 응.
해보니까 무슨 느낌이 드냐면, 뭐 형님 말한 대로 꼰 거긴 맞는데, 도박에서 십만 원이나 뭐 삼십만 원 이런 거는 솔직히 안 느껴져. 그게.
그러니까 네가 임마 풍선을 임마 삼십만 원치를 받으려고 해봐.
가치가.
얼마나 힘드냐.
어, 운전하면 터지던데.
뭐야, 씨발.
<laughs>
아니, 형님은 얼마 벌으셨는데요?
나는 안 꼬랐지. 난 땄지, 도박에서는.
아.
형 어릴 때 제가 상인동 타짜 출신이잖아. 도박을 나 어렸을 때.
아!
아, 우리 또 명질건 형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솔직하게 이야기해가지고 저는 어렸을 때 진짜 완전 타짜수 상인동 타짜 하면 다.
지랄하지 마, 이 돼지 새끼야!
아, 그러지 마.
아, 수수가 또 별풍선 백.
아, 백십일 감사합니다.
시청자 대변인.
아,
아,
시청자 대변인.
아, 아,
아,
아, 아니라. 아,
아,
인정, 인정,
시청자 대변인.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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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인정, 인정. 아, 인정, 인정.
어.
아니, 근데 여러분들, 아, 진짜 거짓말 아니고 저는 어렸을 때 도박을 엄청 많이 하고, 진짜 엄청 돈도 하루에 몇 천씩도 따보고.
아, 어렸을 때 돈이 어디서 나서 몇 천을 따요. 돈 애초에 쩐이 없는데.
아, 아, 우리 또 수수가 또 별풍선 백십일 개는.
와! 감사드립니다.
형처럼 만약에 게임을 잘하잖아.
예.
뒷방을 대주는 사람이 있어. 그러니까 일명 나는 기사라고 하지, 기사.
아.
마이크 소리 좀 줄여야 하는데요.
어?
너무 크게 해놨나봐. 형 가까이서 말하고 째지나봐, 이게.
나 이거 몰라.
내가 해줄게.
아, 이거, 아, 이거.
아, 지금 이런 거를 못하냐.
나 진짜 컴퓨터 못 만질 줄 몰라가지고.
진짜 대가리 든 게 없네.
이렇게 해놨어.
이렇게, 이 정도.
와, 이거 너무 심한데?
자, 지금 됐어요, 여러분들?
딱 좋지.
지금 됐어요? 지금 됐죠, 여러분들? 지금 딱 좋죠? 지금 좋죠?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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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역시, 프로 방송인.
예.
아, 역시.
그러니까 이런, 뭐야, 이 돼지 새끼.
역시.
예.
진짜 본인 대통령 잘 만지네.
예,
음.
아,
감사합니다.
근데 카지노 호구.
너무 작대, 너무 작대.
어?
너무 작대.
너무 작대. 아, 절반만 올려.
조금만 조금만. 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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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이렇게만 올리면. 예.
예, 됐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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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됐죠, 여러분들?
음.
하여튼 뭐 형님 하시던 말씀 마저 해주세요. 흥미로운데.
그냥 어렸을 때 저는 여러분들 진짜 도박을 존나 멋지게 했어요. 진짜 아트급으로. 진짜 뭐 바둑이 세븐 이런 거는 진짜 아트급으로 했지. 그래서 뒤에서 전주도 있었고 진짜 하우스에서 나 내가 군대를 늦게 간 이유가 그거야. 내가 스물세 살에 갔거든.
예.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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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 나 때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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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보고 있잖아.
아, 바꾸지 마.
나는 아니잖아요.
경, 경청해.
예.
빨리 들어와.
아, 경청하고 있잖아요. 예, 예.
빨리.
야, 지금 경청, 진짜 경청하고 있습니다.
어, 바른 자세.
예.
음, 정자세로. 이 새끼 뭐 군대 안, 니 군대 갔다 왔지?
저 면제인데.
아! 새끼들 데리고 내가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냐, 얘들아.
예, 말씀하십시오.
아.
예, 경청하겠습니다.
음.
예.
아니, 그랬었지, 형이. 근데 내가 스무 살 때부터 하우스를 다니기 시작해서 스물세 살 이월 때까지 정확하게 갔어.
음.
근데 그 삼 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잖아. 근데 내 주머니에 정확하게 오백만 원 있었어. 그러니까 플러스 된 게 오백만 원이었지.
삼 년 동안.
어.
와.
그러니까 돈을 따면 딴 데로 쓰고, 꼴면 꼰대로 쓰고. 무슨 말인지 알겠지? 꼴면은 속상하니까 소주 못 보고, 뭐 따면은 친구들 데리고 막 양주 먹으러 가보고.
아, 맞아. 이거 너무 쉽게 돈 따니까 쉽게 져.
그러니까 삼 년이라는 세월을 그냥 흘려보낸 거야. 내가 그래서 남는 게 없다. 군대를 가야겠다 해서 군대를 갔다 왔지. 하고 지금 안 하잖아. 그러면 나는 진짜 인간 승리한 거지. 만약에 니처럼 내가 카지노에 빠졌다? 내가 지금 이런 집에 살 수 있겠나? 어?
혹시 모르지. 하우스로 이거 산 것도. <laughs> 아, 지금, 아니, 아, 지금, 아니, 아니, 다니, 아니, 그냥 궁금.
손바닥 대! 손바닥 대! 손바닥 대! 이거 막, 손바닥 대!
아니, 저 졸업한 지금 십오 년 만에.
손바닥 대, 이 새끼야! 이 새끼가, 지금 뭔 소리를 하고 있어, 지금.
아, 예.
응? 이런 집에 살 수 있었겠나? 정말 막말로 네가 내보다 한 달에 돈 더 많이 벌잖아.
아, 그건 맞지.
그래, 맞잖아. 근데 니, 나는 여기 사는데 너는 왜 할 수 있잖아, 너도.
예, 그건 맞지.
개새끼 아프리카 바, 방송이가 풍선 많이 받으려고 별풍선 문신까지 한 새끼.
플라잉 행년님 별풍선 백 개
아, 우리 서행장님 백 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백 개
두근두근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별풍선 문신까지 한 새끼가, 어? 이 새끼가 풍선을 받아야 될 새끼가 칩이나 던지고 있으니까 될 일이가 지금. 응? 진짜 정신 차려야 돼. 니 블랙리스트 안 했다는 소문도 있어. 나중에 그거 인증방송 한번 해라, 그거.
아, 근데 진짜 전화했었어요. 방송에서 전화했어요.
전화했었어요.
예, 전화했었어요.
음.
예.
아니, 형님 주인, 주위 있는 사람들 도박으로 뭐, 진짜.
개쓰레기 된 사람 많지. 한 육억 권하는 애들도 있고, 진짜 자살한 애도 있어. 진짜 거짓말 하나도 안 못하고 제 주위에 마카오의 친, 친구들 처음에 놀러 갔다가 배팅을 했어.
예.
그래 처음에 따붙는 기라. 그래 그 재미에 이제 놀러 가면 이제 그쪽으로만 가는 거야.
무조건 마카오만.
그래서 존나 배팅하다가 결국에는 집에, 집에 어머니 아버지 재산까지 다 잊혀먹고 목 매달고 자살한 친구 한 명 있어. 진짜. 그리고 이거는 대구 사는 애들이만 다 아는데 내 또래 중에 대구에 자기 아,
에이유씨
고맙다.
고맙습니다.
음.
별풍선 백구 개 두근두근 사랑해요.
아니 진짜로 여러분들 저는 방송에서 주작 나는 다 인정시켜주거든. 항상 애들 주작이라 하면. 이 이야기는 대구의 내 또래 중에 대구에서 진짜 뭐 세 손가락 안에 드는 집안이라면서 예식장 아들내미 있거든. 친구. 금마가 강원랜드에 빠져가지고 금마 차 한 네 대 있거든. 그거 전부 다 전당포 다 맡기고 그 돈 주면 그거 가서 그거 하고 있는 거야.
와, 심하네.
브이아이피 올라가가지고. 그럼 니 그렇게 되고 싶나?
거의 그래요.
맨날 니를 니를 기다려주는 여기 봐 시구 팬리단 씨발 이 얘들은 뭐야? 어? 어제 얘가 니한테 풍선 쏘는 거는 씨발 야 카지노 가서 배팅해라! 하면서 뭐 주는 그런 돈이야? 어? 아니잖아. 정신 차려야지.
너나 좀 차리면 안 될까요? <laughs> 농담이에요. 잘 듣고 있어요. 예. 아,
용비서.
예.
잠깐만.
아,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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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래도 봐라 이렇게 이야기하면은 아 형님 맞습니다. 제가 버는 돈이 있는데 모아둔 거는 별로 없고 자 제가 진짜 바보같이 살았네요 형님. 지금이라도 진짜 연지를 생각해서 개새끼 뭐 대상 받을 때나 뭐 연지한테 뿌듯한 아버지가 따뜻한 아버지가 되고 싶어서 족가고 있네 이 씨발놈이 따뜻하게 배팅하더라.
그날 끝나고,
어? 존나 카리스마 있어. 카지노에서 배팅할 때 봤지?
그날 모르시죠?
음, 음, 음.
끝나고 집에 가서 뒤풀이 한 다음에 강원랜드 갔습니다.
뭘.
대상 받을 때, 대상 받을 때 강원랜드 갔잖아, 우리. 집에 가서 뒤풀이하고.
그런 거를 왜 말해, 이 양반.
오늘 마지막으로 진짜 도박 끝낼 거니까 모든 걸 시청자들에게 말하고 이제 용서를 받아야지. 맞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진짜 팩트인 게 뭐냐면은 사실은 어떻게 됐냐면 같이 가기로 했거든?
쓰레기 새끼네.
근데 나는 그날 내려갔어.
아, 맞아요. 형님 가셨잖아요.
어, 난 갔어. 난 안 가고 <laughs> 지가들끼리 갔어.
같이 가자 그랬잖아요.
카지노.
예.
이거 진짜 사람 새끼 아니네. 그 대상 받은 그, 그 다음, 그 다음날 얘기를 왜?
네가 사람 새끼 아니라고 하는 게 아니야. 니 때문에 내 인생이 망했어, 지금.
아니, 잘 봐. 아니, 이거 누구 잡, 이거 지금 몇몇 개 들어가자. 자, 강원랜드 우리 스키장 둘이 같이 가면서 들리자 그래가지고 했어요.
음,
근데 이 형이 같이, 내가 스키장 가자서, 어, 강원랜드 한번 가볼래?
음,
갔어. 근데 이 형이 그때부터 중독된 거야.
음.
이거 누구 잘못이야?
안 돼. 이게 내 잘못은 맞는데
자, 누구 잘 닥쳐. 누구 잘못이야?
너 잘못이래잖아.
이게 왜 내 말, 이거 형님 말인데, 이 개쓰레기 같은 새끼를 만지지 말고. 자, 누구 잘못입니까? 거기서 내가 가, 같이 가자는 건 맞지만, 빠진 용례의 잘못이냐? 아니면 끌어들인 것도 아니야. 한번 가볼래? 어, 알았어. 한번 가보자. 누구의 잘못이에요?
손바닥 대, 이 개새끼야. 손바닥 대.
아! 아니, 근데 솔직히 가자고 한다고 같이 해서 중독된 제 잘못도 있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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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맞으려고, 아!
너도 돼, 이 새끼야. 손바닥 대!
아니, 그게 아닌데, 형님 들어보세요. 근데 이 새끼가 이런 거 있잖아요. 약간 쫄보여서 전 진짜 즐기려고 따든 꼴든 삼십만 원 적은 돈 아니지만 그냥 삼십만 원 정도로 했어요, 저는. 그냥 천천히 하면서.
그래서 이때까지 얼마 졌어, 카지노에서. 솔직히.
에?
솔직히 얼마 졌어?
에?
솔직히.
에?
방송에서 이야기한 적 있나?
에?
삼백?
에? 에?
삼, 이거 뭐야? 삼십이야, 삼백이야, 뭐야?
아니, 족발 시켜달라고요.
아, 아, 족발 시켜놨다.
<laughs> 족발 시켜달라고 해.
족발 시켜, 족발 시켜놨어. 어. 삼천?
아니요. 아니, 무슨 소리예요.
삼백?
에? 여기서 뛰어내리면 죽냐? <laughs>
여기서 뛰어내리면 사망이지. 개사망이지. 와, 근데 진짜 또라이들이네. 왜 그런 짓을 하냐? 그리고 거리도 존나 멀어. 인천에서 솔직히 야, 카지노까지 얼마나 걸려?
삼백 킬로미터요.
삼백 킬로미터를 달려가서 씨발 돈을 그냥 주고 있어. 용돈 해라. 그러면서 그 돈으로 시청자들한테 써라 이 새끼야. 컨텐츠비 씨발놈아. 족구가 쏜다. 어? 옛날에 한 번씩 하더만 씨발 딱 카지노 다닐 때부터 그 컨텐츠를 안 하더만. 어, 옛날에 뭐 강남에서 뭐 철구가 쏜다 다 와라 이 지랄병 하더만은 딱 카지노 다니는 시점부터 내가 이 말을 알잖아. 아, 카지노 가기 싫으면 그 컨텐츠.
오케이!
음, 언제나
아, 우리 언제나 형님.
아, 언제나 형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두근두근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아니 딱 진짜 여러분들 진짜 틀림없다니까요.
용느 대가리 세게 한 대 때려줘.
딱 그 순간부터. 어.
아, 대가리 한 대 세 개 때려래.
아, 왜? 내가, 내가 때려줄게.
니가 왜 때려, 이 개새끼야. 예.
그게 너보다 형 아니야?
예, 그니까, 예, 새끼가, 예, 니 때문에 내 인생 망했어.
음.
예.
아, 이 새끼 자꾸 니 때문에 인생 막.
근데 용노 솔직히 존나 불쌍해. 진짜 내가 봐도 진짜 이 새끼 때문에 사람 잘못 만나가지고.
아, 또!
아, 내가 진짜 이번에 형님 부산 올 때 진짜 제 자신이 너무 불쌍하게 느낀 게 뭔지 알아요?
뭐,
오면서 이제 방송 키고 하느라고 사백 킬로미터를 혼자 운전했어요.
어,
안 힘든 거야. 그게 내 자신 너무 슬픈 거야. 왠지 알아요?
이때까지 계속 네가 당연하지.
강원랜드 갈 때마다 운전을 하니까 단련이 돼갖고 삼사백 킬로미터는 힘들지가 않은 거야, 이제.
네가 아, 아,
<laughs> 강원랜드는.
이런 식으로 내가 갑질하는 놈 만들어버리네.
대한민국 어디를 가더라도.
와.
내 자신 너무 슬픈 거야.
야, 그래가지고 내가 이 새끼 내가 봤을 때 인천으로 이사 오라 하잖아.
아,
인천으로 이사 안 가는 이유 뭔지 알아?
아,
이 새끼 옆에 있으면 그렇게 돼.
안 돼, 안 돼.
개새끼. 양아치 새끼.
와.
아, 진짜 맞아. 이 새끼.
이거 완전 개 쓰레기구만.
누구, 너?
아니, 아니.
<laughs> 너 이야기하는 거야? 어. 이 새끼 뭐 자기소개 존나 해버리네, 오늘.
오늘 내가 룰렛판 돌려야겠다, 이거.
그걸 왜 돌기 룰렛판이야, 무슨 새끼야.
까비 아깝소.
다섯 판이지.
이거 내가 돌리겠습니다. 까비 아깝소.
그러니까 우리는 이거 보고 다트라고 하잖아. 근데 이 새끼는 이거를 룰렛이라고
이 새끼 룰렛.
까비 아깝소.
하는 이유가 이 새끼 맨날 카지노 가가지고 배팅하고 있으니까 당연히 룰렛으로 보이지, 아직까지.
오케이, 이거 내가 돌려야겠다.
아직 정신 못 차린. 손가락 떼.
아, 뭐 왜요?
손가락 떼.
아, 왜, 왜, 왜요?
손가락 떼, 빨리.
아,
왜요?
그럼 맞고 나면 가르쳐줄게. 손가락 떼.
오, 왔다, 왔다, 왔다.
어, 배달 왔다.
아, 빨리 나가세요. 아, 빨리 나가세요.
아, 제, 제가 갔다 올게요, 제가.
아니, 카드 이거.
어?
문 열어주면 되죠.
야, 야, 잠깐만. 어, 어,
예.
나갔다 오세요.
어, 문 열어줘.
제가 갔다 올게요, 제가.
아, 나갔다 오세요.
아니, 아까 결제했잖아요.
아, 맞네, 맞네, 맞네.
계좌이체 했잖아요, 예.
아, 돈 보냈네.
아, 이 새끼 진짜 처맞아야 정신 차려. 니 임마 진짜 정신 차려라.
예?
아니, 사실은 그 블랙리스트 하기 전에 내랑 약속을 했어. 진짜로. 내가, 내가 만나서 이야기했지. 철구야, 그러면 안 된다. 아, 진짜 하지 마라. 연재를 봐서로 진짜 하지 마라. 라고 이야기했을 때 임마 진짜 카톡으로 형님 저 진짜 접습니다 하면서 진짜 진지하게 카톡 이만큼 보냈어, 서로. 그래갖고 아, 나는 당연히 안 할 줄 알았지. 근데 이 새끼 미친 선방한테 선방한테
그걸 믿은 네가 병신이다, 이 새끼야!
아, 근데 형님, 솔직히 지금 족구가 없어서 하는 얘기가 아니라 저도 약간 지금 복수하고 싶어서 그런데 형님 저기 형님이 저희 참교육 해주신다고 했을 때 저는 그렇지만 족구라도 참교육 해주실 것 같아가지고 되게 좀 기분 좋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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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니는 뭐 운전하느라 수고했어.
예.
음.
근데 이렇게 형님 족구한테 병신 소리 듣고 계세요?
음.
형 좀 아니지 않습니까?
선방한테.
아니 제가 제가 아니 족 예.
그래, 선방한테 같이 맞자.
예. 예.
음. 이 새끼가 이게 뭐 쓸데없는 소리를 하고 있네.
예. 아, 예, 밥이나 먹자.
음.
예. 야, 족구 빨리 들어와, 밥 먹게.
내가 할게, 나 그,
이거 세팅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게 또 이 저희 집이 아니기 때문에 먹방 세팅 제대로 해야 돼서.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어, 내가. 이 새끼들 진짜 안 되겠네. 응?
이거 호 나와도 돼요? 이거 나오면 안 되잖아요?
음, 어디?
시청, 시청자가지고. 예.
어, 그거, 그거 안 되지. 약간 절로 가자. 내가 이 안에 들어갈게.
예. 와.
지금에! 형님!
어?
저 깨달았습니다.
뭐.
두 번 절대 안 하겠습니다.
그래, 하지 마라.
진짜 형님이 이렇게 말을 하시니까 다시는 아 진짜 안 하겠습니다, 형님.
어. 진짜 아니겠지?
여러분들 저 진짜 도박 이제 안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약속드리고 시청자 여러분들이 주신 별풍선 앞으로 헛되이 쓰지 않겠습니다.
이 새끼 지금 내가 볼 때는 별풍 끊길까봐 이번 방송 이후.
진짜. 그 대신 이렇게 하죠.
뭐.
다트 돌리면서 걸린 사람 형님이랑 yes no 해가지고 딱!
어.
Yes냐 no냐.
아, 그래서 뭐.
그래서 뭐 어떡하자고.
예, 이렇게. 그러니까 그 벌칙 걸리면 그 사람이 하기 yes no 해가지고
아니, 왜?
아.
한 명이 다 할 필요 없죠.
그거는, 그거는 오백 개야.
예?
오백 개.
아니 까비 아깝소리 한 다음에 만약에 걸리면 이제 그 사람이 뭐 하라 하잖아요.
어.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딱 해가지고 yes야 no냐 해가지고 그 사람이 하는 거.
아, 아, 미션. 아,
미션.
미션, 미션, 미션.
미션이 당첨이 됐을 때.
어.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yes냐 no냐 형은 yes야 no. 오케이 오케이. 지금부터 내가 돌려야 돼. 내가 돌리면 안 될까요?
그래, 더 봐라. 다트. 세팅해라. 까불지 말고.
잠깐만, 이게 어떻게 족발이에요, 형님?
두 개가 족발이다.
잠깐만, 이게 막국수인데.
이거, 이거, 이거.
백 개! 백 개! 몇 번부터 몇 번 내가.
아, 맛집, 어, 맛집 형님, 여기 사장이요.
아, 감사합니다.
맛집 형님, 별풍선 백 개에서 오 번 고고고. 슈르륵, 응, 아니야. 음,
아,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어,
여기서 yes 나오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어, 아니, yes가 여기 백 개는 일에서 오 번이야. 이 새끼 이거 아직 뭐 전설의 다트를 방울도 모르는 새끼를 데리고 왔냐, 임마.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형님.
새끼가.
아, 대화가 안 통하네, 용루야.
죄송합니다, 형님. 제가 교육 좀 제, 제대로 시켰습니다.
예?
그리고 전설.
어, 서른세 개, 서른세 개.
아, 서른세 개 감사합니다. 내가 돌리면 안 될까요? 몇 번부터 몇 번이에요?
아, 일에서 삼 번.
그래서 한번 자, 갑니다. 자, 잠깐만.
아,
자, 갑니다. 쑥!
뾰로로?
까비, 어, 뭐야.
사 번 까비야.
까비 아깝소. 자, 어, 또 서른세 개 감사합니다. 우리 명재일번님. 자, 아, 이십 번 까비 아깝소. 자, 죄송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진짜 근데 시청, 우와.
아, 또 서른세 개. 감사합니다. 딱! 어, 십팔 번 까비 아깝소. 자, 좋습니다.
아니, 시청자들이 우리한테 뭐라고 할 입장이 아닌 게 이 새끼들도 다트 중독됐네.
자. 아, 감사합니다.
<laughs>
쑥. 딱! 오! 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자, 갑니다. 명재일번님, 수. 딱! 어, 사 번.
까비지.
까비 아깝소.
아, 아깝죠.
자, 죄송합니다.
침을 튀노, 이 새끼야.
예?
예.
이거 줘, 이거 줘. 좀 뜯어봐, 빨리.
기다려라.
아, 나 진짜 배고파.
아, 좀 뜯어줘.
아, 아, 나 이거 하고 있잖아,
아, 서른, 서른.
아, 오케이, 오케이, 이제.
지금. 서른세 개, 자, 두 번. 자, 십칠 번, 까비 아깝소. 자, 갈 겁니다. 자, 수, 딱. 아, 십팔 번, 까비 아깝소. 자, 오케이. 자, 십팔 번. 딱! 오케이, 십일 번, 까비 아깝소. 자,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야, 그래, 밥 먹기 전에 진짜 약속을 하자.
예. 아, 잠시만요. 자, 수르르, 딱! 어, 십사 번 까비 아깝소. 어, 왜요? 하면 안 돼요?
아, 그냥 앉아라, 그냥. 됐는데 앉아라.
어우, 정신없어, 씨.
아, 앉아봐라. 정신이 없어가지고.
아, 예.
밥 먹기 전에 진짜 약속을 하자.
예.
야, 앞으로 진짜 하지 말아야 니. 진짜, 아니, 다른 거 말고 연지를 생각해서 하지 말라는 거야.
아, 진짜로. 그거 좋은 말이야.
서른세 개.
어? 그냥 알아. 서는, 바로 이렇게 진지하게 이야기하는데, 임마는 안 하더.